안녕하십니까. 지평고등학교 음, <clears throat> 정보교사 최명진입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에 걸려서 네, 목소리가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경기도 양평에 있는 음, 지평고등학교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평고등학교 저희 학교는 음, 어, 면 단위의 소규모 학교입니다. 육 학급이고요. 어, 인공지능 선도학교 작년에 일 년차 어, 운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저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목표는 그 저희가 또 비평준화 지역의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 학생들이 음, 인공지능 교육을 좀 더 쉽고 즐겁게 접할 수 있게 너무 부담을 주지 않는 그런 차원에서 운영을 하기 위해서 어, 노력을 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어, 디지털 literacy 저작권 관련해서 어, 첫 시간에 이제 디지털 literacy 함양 프로젝트를 하였습니다. 어, 저는 정보 수업에서 그 프로젝트와 모둠 활동을 굉장히 즐겨하는 편인데요. 어, 모둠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학생 개개인의 역량이 있어야지 어, 즐겁게 다 같이 어, 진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프로젝트마다 단계를 나눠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에서는 디지털 literacy 함양 프로젝트를 했고요. 어, 교과서 외에 뭐 미디어 탐구 생활이나 정보윤리 인성교육 자료 등등 어, 다양한 자료를 조금 참고해서 어, 저희 학교 학생들에게 맞게 좀 재구성을 어, 하였습니다. 그래서 음, 학생들이 이제 그 공감을 하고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어, 공유하는 활동들을 많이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저작권 스토리텔링 프로젝트인데요. 음, 제가 저작권은 관련해서 아주 기초적인 기본 소양 교육을 하고 그 저작, 찾아가는 저작권 교육을 운영을 하였습니다. 어, 외부 강사 선생님이 오셔서 학년별로 어, 이 차 시에 걸쳐서 이제 저작권 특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인 일 조로 구성을 해서 인공지능 웹툰으로 저작권 스토리텔링 웹툰 제작을 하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별 공유를 하고 어, 소감을, 활동 소감을 남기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인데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일단 데이터와 친해지기 활동을 하였고요. 두 번째는 어, 전처리 시각화를 통해서 결과를 분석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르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어, 자신만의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개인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첫 번째 데이터와 친해지기 활동을 총 네 가지로 나눠서 했습니다. 최대한 다양한 뭐 빅데이터랑 데이터 시각화 관련 컨텐츠를 학생들이 접할 수 있게 하였고요. 어, 여기에서는 학생들은 세 번째에 있는 그 하-, 한국 데이터 거래소에 있는 데이터들을 굉장히 어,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데이터가 돈이 될 수 있다는 그 부분에 되게 흥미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학교에서, 그러니까 창의재단에서 만든 학교에서 만나는 인공지능 수업 자료가 있어요. 거기에서, 어, 중학교 수업 자료지만 고등학교, 저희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에서 써도 무방하다고 판단이 되어서, 어, 데이터 수집, 전처리, 그 시각화하고 분석하는 것까지, 어, 예시를 바탕으로 함께, 어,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각자 자신만의 어, 주제를 설정을 해서 나만의 뭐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게 하였고요. 그 보고서 작성 항목은 이렇게 여섯 가지로 나눠, 어, 구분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제, 탐구 동기, 탐구 절차, 데이터 수집 및 전처리 과정, 그리고 데이터 분석 및 예측, 마지막 결론 및 소감까지 필수 항목으로 작성할 수 있게 해서 자기 자신들이 이제, 어, 만든 자료를 서로 공유하고 이제 갤러리 워킹을 하면서, 어, 서로의 관심사를 파악하고, 어, 결과를 확인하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어, 이건 활동 소감이고요. 어, 세 번째는 이제 어린 왕자 프로젝트입니다. 어, 요거는 이제 국어, 미술, 수학, 정보 교과에서 함께한 활동인데요. 어, 국어 교과에서 어린 왕자 책을 읽고 이제 자신만의 이제 어린 왕자와 관련된 시쓰기 활동을 하였고요. 이제 미술에서는 실제 그냥 그렸습니다. 뭐 어떠한 도구를 활용하지는 않았고요. 어, 시와 어울리는 그림을 그리는 표현을 하였고요. 이제 수학 시간에는 이제 챗봇을 만들기 위해서 그 경우의 수에 대해서 학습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챗봇을 만들기 위한 알고리즘 설계는 어떤 주제로 하였냐면 그 어린 왕자 뒷이야기 구성하기로 해서 그냥 글쓰기가 아니라 이거를 챗봇 시스템으로 만드는 거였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스토리를 짜고 알고리즘을 설계하고 이제 이걸 구현하는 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저희가 이제 조금 여유로운 칠월에 했기 때문에 이제 수학 선생님하고 국어 정보 저 이렇게 셋이 같이 들어가서 같이, 어, 팀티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학교 중앙현관에 전시하고 큐알코드로 다른 학생들이 만든 작품을, 어, 체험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음, 이거는 에이아이 모델 탐구 보고서입니다. 어, 굉장히 간단하지만 우리 학교에 문, 우리 학교에 필요한 에이아이 모델과 이제 자신의 진로와 연계된 어, 뭐 에이아이 모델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어, 좀 구성할 수 있게 고민하고 구성할 수 있게 하였고요. 이것 또한 전체 전시를 해서 어, 정말 우리 학교에 필요한 것인가 뭐 이런 식으로 투표를 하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어, 마지막입니다. 제가 작년에 정보교과 수업을 하면서 가장 어, 공을 많이 들인 프로젝트입니다. 어, 지속가능 발전 관련해서 어, 창의재단에서 제가 연수를 하나 들었는데요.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그때 때마침 저희가 칠월 학기말 프로그램으로 이제 세계시민교육을 각 반별로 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와 접목시켜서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 외부 프로그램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여기 보시면 뭐 꽃신 만들어 기부하기 여기까지가 이 차 시에 걸친 활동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설문 내용 중에 밑에 보시면 어, 나는 학교나 지역사회에서 일어난 일은 무엇이든 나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고 해결하기 위해 노력한다라는 항목에 보통 이하에 응답한 학생들의 비율이 칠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학교 심각하구나. 내가 좀 한번 아이들과 활동을 해봐야겠다라고 제 자신에게 이렇게 확신을 하면서 어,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수업의 구성은 이렇게 팔 단계로 나눴습니다. 저희가 그 주당 삼 차시 수업을 운영합니다. 좀 다른 학교에 비해서 좀 많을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십 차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 인 일 조로 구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팀빌딩 먼저 하고, 어, 관련 주제, 문제 찾기, 페르소나 작성하기, 문제 정의하기, 그 다음에 아이디어 내기, 최적의 아이디어 선정하기. 여기 오 단계까지는 학생들이 어, 무난하게 즐겁게 웃으면서 잘 했습니다. 근데 이제 육 단계에서 프로젝트 기획서를 작성하는 단계에서 이게 단순히 내가 몸으로 행동하고 뭐 실천하고의 문제가 아니고 이거를 뭐 피지컬 컴퓨팅으로 구현을 하고 에이아이 모델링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어, 자동화시키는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했고, 어, 좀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어, 계속 프로젝트를 이어왔기 때문에, 어, 계속 독려하면서 조언하면서 피드백 주고받으면서, 어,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 단계까지는 사 인 일 모둠이 같이 활동을 하고요. 어, 육 단계부터는 다시 그 소그룹으로 나눠서 이 인 일 조로 해서 같은 주제지만 다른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거를 했고, 마지막에 이제 공유까지 해서 총 십 차시에 걸친 긴 프로젝트를 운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들 활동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제 십 차시 이제 삼 주에 걸친 프로젝트가 끝나니까 저만의 착각일 수도 있겠지만 학생들이 뭔가 아쉬워하는 눈빛이 들었습니다. 어, 뭔가, 뭔가 몸으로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던 찰나에, 어, 언어와 매체, 이제 고등학교라서요. 언어와 매체와 정보 수업이 이제 같이 한, 한번 이 프로젝트를 좀 추가로 해보자 해서, 어, 십, 그, 삼 주간 했던 모둠을 깨고 이제 새로운 모둠을 구성을 해서 각자 해결하고 싶은, 어, 문제를 다시 여기 왼쪽에 보시면 잼보드에서 이제 설정을 하고요. 각 모둠별로 주제가 정해진 걸 바탕으로 사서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책 추천을 받아서요. 그 같은 모둠끼리 같은 책을 읽고 같이 이제 이걸 실천하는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정보에서 뭐 수행평가에는 들어가지 않았고요. 언어와 매체 활동, 언어와 매체 교과에서 독서기록장 작성하기로 이제 수행평가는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모둠별로 개인별로 실천한 상황을 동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마지막에 이제 이게 두 달간 진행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진행, 어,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이제 다른 학년들에게 공유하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어, 이거는 에이아이 인문학의 만남이라는 주제로 작가의 만남을 했습니다. 제가 우연히, 어, 그 작년에 새학기가 시작하기 전에 저희 아이를 그 디지털 새싹 캠프 숙박형으로 이제 신청을 했는데 보내면서 보니까 학부모 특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우연찮게 이 작가님의 강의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내용이 굉장히 쉽고 책도 쉽게 쓰여 읽히는 거여서 좀 저희 학교 전교생이 한번 읽어보고 이거에 대해서 같이, 어, 공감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어, 작가님을 섭외해서 활동을 하였습니다. 이것 또한 전교생이 읽는 거는 그 사서 선생님과 이제 협업, 협업을 하였고요. 사서 선생님이 이렇게 왼쪽에 보이는 것처럼 그 활동지도 만들어 주시고 집중 독서도 이렇게 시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이공계 계열 그 진로가 있는 아이는 아니지만 이 특강을 듣는 내내 엄청난 그 관심을 보였던 학생의 보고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모든 학생이 이렇게 쓰지는 않았습니다. 어, 이거는 저희 지역만의 좀 특색인데요. 초중고 연계 내리사랑 오픈스쿨이라는, 어, 이름이 다소 거창한, 어, 프로그램입니다. 음, 초등학교 아이들이, 지역의 초등학교 아이들은 중학교에 와서 중학교 시설도 보고 뭐 급식도 먹고 학교에 있는 협동조합에서 뭐 간식도 사 먹고 이렇게 좀 적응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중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고등학교 아이들이 이렇게 캠프, 아니, 그 뭐지, 음, 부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소규모다 보니까 과학, 수학, 정보 부스를 각 학년별로 담당을 하였습니다. 과학 부스는 어, 일 학년 그 과학탐구 실험 교과와 관련, 그러니까 연계해가지고 이제 아이들이 어, 이렇게 부스를 운영했고요. 수학은 이 학년, 어, 정보 부스는 삼 학년이 이렇게 담당해서 어, 주제부터 그 진행부터 뭐 모든 거를 다 아이들이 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아이들은 이제 정해진 날에 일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 저희 학교에 이제 방문을 해서 이거를 체험할, 체험을 하고, 어, 그런 활동을 했고, 당연히 아이들은 이 준비 과정에서부터 진행되는 모든 거를 이제 생기부에 작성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하-, 어, 참가한 학생들은 이렇게 큐알을 찍으면 이제 패들렛에 연결이 돼가지고 자기의 활동 소감을 작성을 하는 걸로, 어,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소규모긴 하지만 뭔가 관심 분야가 다 다른 학생들을 데리고 전교생이 어떤 거를 진행하는 게 좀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단계별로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습니다. 왼쪽은 이제 양평에 그 미래교육 캠퍼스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이월 달에 어, 신청을 해서 이제 반별로 이제 메타버스 뭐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할 수 있게 했고요. 두 번째 있는 거는 에이아이 창업, 어, 창의융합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그 저희가 양평에서 먼 파주까지 가서 프로그램을 몇몇 동아리 아이들만 데리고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 지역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어디 외부로 나가면 굉장히 긴 시간을 보내고 옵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문화체험도 하고, 어, 그곳에 유명한 곳도 이제 보고, 근데 이거는 인공지능 선도학교 돈으로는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학교 예산, 그다음에 그 다른 예산을 좀 투자해서 학생들에게 최대한 많은 경험을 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 프로그램도 아침 여덟 시에 출발해서 밤 열 시에 오는 좀 강행군에 해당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성균관대학교에서 하는 양자 컴퓨팅 그 진로 체험을 하였습니다. 양자 컴퓨팅, 양자역학 아이들한테 너무 어려운 개념이고, 어, 무의미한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 가기 전에 수학, 과학, 정보 교과에서 한 이 차 시시 그 양자 컴퓨팅과 양자역학 관련해서 활동을 했고요. 이제 그곳에 가서 특강을 듣고, 어, 실습을 하고 대학 탐방도 하고, 어, 지역에 있는 유명한 곳도 방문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뭐 이렇게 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어, 마지막입니다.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일 년 동안 선도학교를 운영을 했을 때 어, 인공지능 교육의 기반을 마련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일 년 차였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학생들도 익숙해졌고 좀 그런 판단이 들었고요. 어, 이제 삶과 연계된 교육, 그다음에 체계적인 인공지능 교육 모델 개발이라고 했는데 저희는 이제 소규모 학교다 보니까 생활교양군에서 이제 정보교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보, 인공지능 기초, 기타 등등을 제가 하다 보니까 어 제가 제가 잘하면 체계적인 인공지능 교육을 모델을 당연히 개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중고 교육 연계 모델 개발입니다. 저 중학교 또한 제가 순회 수업을 <laughs> 나가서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좀 부족하지만 저희 학교의 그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올해 어, 거점교로 또 그, 음, 인공지능 교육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지역의 그 아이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하는 인공지능 교육을 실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올 한 해 굉장히 바쁘실 텐데요. 어, 건강 잘 챙기면서 함께 즐겁게 어, 선도학교 운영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